남북한 언어의 동질성, 공통점 뭐고요? 이질성, 차이점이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죠. 다른 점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남북한의 축구 중계를 봤어요. 운동에서 가장 티가 난다고 했었죠. 자, 지금 보니까 남조선하고요. 그 다음에 또고, 또고 누구죠? <laughs> 네. 전반전인데 축구에서 영 대 영입니다. 아, 이러면 치킨 겁내 많이 먹어. <laughs> 그치? 이런 날은. 자, 그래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자, 북한 조선중앙티비에 나온 월드컵 중계 장면입니다. 남조선은 대충 우리는 느낌상, 그죠? 요건 이제 남한을 얘기하는 것 같고, 자, 또고는 아마도 그냥 이렇게 느낌상 토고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나 한번 살펴봅시다. 장면과 관련된 아이들이에요. 자, 북한 음, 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남한 음, 네, 아나운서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나 볼까요? 북한. 오늘 조별연맹전 칠 조에 속해 있는 남조선팀과 토고팀 간의 경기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문지기 일 번 주장입니다. 리운재 감독에는 네덜란드 사람이 띠까루, 띠까뜨, 뽀까뜨. <laughs> 아니, 나 이거 뭐야. 초딩 용어인 줄 알았어. 띠까뜨, 뽀까뜨 막 이렇게 나오는 거죠. 봤더니 잘 모르는 말 있네요. 우선 남지기 또고까지는 그래도 유추가 가능했었는데, 자, 지금 안 쓰는 단어 나오죠. 문지기입니다. 문지기 뭘까요? 문을 지키는 사람이니까 우리로 친다면 골키퍼 정도가 되겠죠. 그래요. 자, 봤더니 골키퍼, 골키퍼라고 하죠. 자, 일 번 주장이고요. 리운재. <laughs> 지금은 은퇴하신 아저씨여가지고 <laughs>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는 사람이겠지만 이운재 선수가 있었어요. 음, 그래. 자, 이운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리운재라고 하고요. 감독에는 네덜란드. <laughs> 이거 이제 네덜란드 같아요. 그 다음에 아, 띠까뜨 보카트라는 사람은 딕 아드보카트라는 사람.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완전 다른 사람이잖아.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자, 우리 친구들. 자, 웃고 떠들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왜? 선생님 그랬잖아, 오프닝에서. 우리는 여기서 자, 남한말을 북한말로 바꿔봐라, 북한말을 남한말로 바꿔봐라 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나마 사람 이름이 디카트 보카트 같은 아이들은 그래도 잘 나오지 않아요. 그냥 좀 우리랑 달라요 정도에서만 나오는데 문지기를 골키퍼라고 얘기합니다 정도. 자, 그 다음에 아, 리운재와 이운재, 이거 두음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죠. 이런 차이가 있었다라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 갈 거예요. 자, 장면 이를 볼까요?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북한 아나운서 얘기합니다. 강한 차넣기 한 볼. 그대로 그물에 걸렸습니다. 차넣기 하기 전에 연락이 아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뭔가 네, 좋긴 좋았나 봐요. 분위기 좋죠? 그런데 자, 우리나라 말로 바꿔볼까요? 아, 위험합니다. 순간적인 패스를 허용했는데 구바자 선수 놓치지 않고 <laughs> 그래요. 자, 강한 차넣기 한 볼. 어? 외래 어? 안 쓰는 줄 알았는데 쓰긴 쓰네요. 자, 강한 차넣기가 있었고요. 그대로 그물 아, 내튼 것 같죠. 자, 그리고 차넣기 하기 전에 차넣기 아마 공을 찼나 보죠. 연락, 연락은 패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아, 슛! 박지성 선수. 어? 박지성 선수가 현역으로 뛰고 있었을 때 월드컵이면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서. 어? 자, 다이렉트 킥을 연결했는데 아쉽습니다. 튀어나온 볼을 단번 때리기 시도했는데 차기가 잘못됐습니다. 뭔가 잘못된 상황인 것 같아요. 봤더니 그래요. 튀어나온 볼을 단번 때리기, 단번 때리기를 바로 다이렉트 킥이라고 했고요. 자, 이걸 시도했는데 지금 어떻게 차기, 차기라는 아이. 자, 우리말로 바꿨더니 슛이 잘못되었네요. 안 들어갔네요. <laughs> 아, 기왕이면 우리의 영웅 박지성 선수가 지금 킥을 쏜 건데 기왕이면 점수를 좀 얻었던 기영기 이런 거 얘기해주면 안 되는 건가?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우리 친구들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때요? 똑같은 경기입니다. 그런데 남한 아나운서 말과 북한 아나운서 말 너무 다르죠. 자, 이런 것들 함께 봅니다. 차넣기였는지 아니면 연락을 주는 볼이었는지 중간형의 차이가 아니었겠습니까? 결심이 똑똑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차넣기 아마도 슛이었는지 아니면 연락, 연락은 뭐 패스였는지, 자, 그 중간, 근데 애매한 상황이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됐나 보죠. 결심이 똑똑하지 않았다. 결정이 분명하지 않았다. 결심이 똑똑하지 않았다. 결정이 분명하지 않았다. 자, 그가 남조선팀 공격진의 팔방돌이로 기동함으로써 <laughs> 팔방돌이 뭐죠? <laughs> 자, 상대편의 방어진에 적잖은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남조선팀은 대한민국 팀이겠고요. 공격진의 팔방돌이를 우리는 에이스. 어머야, 너무 귀엽지 않니? 에이스란 단어보다 팔방돌이? <laughs> 왠지 키도 좀 작을 것 같고 너무 귀염귀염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팔방돌이였대요. 그러니까 사방팔방으로 여러 가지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편의 방어진이라는 단어, 지금 여기서 이제 수비진이라고 했습니다. 자, 적잖은 혼란을 주고 있네요. 어찌되었건 간에 에이스였습니다. 혼란을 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함께 살펴보고 있는 아이들. 그럼 이제 우리는 외워줘야 되는 건 요거죠, 요거. 자, 남한말과 북한말 차이가 있습니다. 골키퍼 대신에 문지기, 패스 대신에 연락, 슛 대신에 차넣기. 아, 가끔은 슛이라고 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아는 건, 아, 북한말을 정리해보면 대부분 외래어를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니야. 적게 사용한다라는 것 이겠네요. 자, 수비진보다는 방어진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남한말과 북한말의 공통점, 축구 용어를 봤을 때는요, 영어나 한자어 등의 외국에서 온 말을 활용해요. 공통점이에요. 어, 북한은 외국어를 쓰지 않는다. 아닙니다. 볼, 슛이라는 단어는 씁니다만 최소화되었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말보다는 좀 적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우리는 외래어를 쓰는데 북한은 될 수 있으면 한자어 또는 고유어를 결합해서 새로운 어휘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서술형과 관련된 아이들은 보통 요런 아이들에서 나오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축구 용어 외에도 남한에서 쓰이지 않는 말이 있었어요. 또고, 리윤제, 띠까뚜, 뽀까뜨, 팔방돌이. 주로 우리가 고유명사라고 얘기하는 아이들도 남한과 북한 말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볼까요?
자, 그럼 일상적인 언어는 같을까 다를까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우리가 앞에서 수학 용어와 관련된 아이를 봤기 때문에 같지는 않다는 건 느낌 오죠. 자, 남한 남자, 북한 여자. <laughs> 남남북녀. 남쪽의 남자들이 잘생겼고 북한의 여자들이 잘생겼대요. 어머 씨, 어떡하니? <laughs> 어, 우리 친구들아, 어, 네. 어떻게 여자친구들 지금 남자친구 만들고 싶으면 통일되기 전에 만들자. 통일되면 니들 끝나는 거야. <laughs> 자, 그럼 볼까요? 야, 녹두 빈대떡 맛있겠다. 역사적으로 녹두 지짐은 손님을 대접하는 음식이었지. <laughs> 자, 그랬더니 여자친구, 우리 날래 먹자우 했어요. 아니, 녹두 지짐이 쉬쉬한데 뭐라고? 녹두 빈대떡이 쉬쉬했다고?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모르는 단어 등장했나요? 우선 녹두 지짐. 어, 이것도 두음 법칙이요. 녹두 아니고 녹두지짐이라고 했어요. 근데 느낌상 요거는 이제 지짐이라는 단어니까 녹두 빈대떡인 것 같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역사적으로라는 단어를 역사적으로라고 두음 법칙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날래 먹자, 요거 이제 빨리 먹자라는 건데 요거는 뭐 코미디라든가 우리가 이제 버라이어티 쇼 같은 데서 자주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도 느낌은 있어요. 날래 날래. 자, 빨리. 자, 근데 요 단어 어렵네요. 쉬쉬한데? 녹두지짐 쉬하라는 얘기인가요? 둘이 먹다 하나 죽을 또 모를 정도니까 입 다물고 있으라는 얘기인가요? 도대체 뭘까요? 자, 뭐 쉬쉬했다고? 왜 못 알아들어? 이런 표정이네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살펴볼까요? 쉬쉬하다는 쉬다라는 뜻입니다. 쉬다, 맛이 같다는 뜻이죠. 엄마가 왜 이런 거잖아. 어우, 야, 이거 먹지 마. 이거 쉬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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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자, 같은 말이지만 뜻이 조금 다르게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역사적 녹두지짐, 역사적 녹두지짐이에요. 두음 법칙과 관련된 아이인데 남한은 두음 법칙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북한은 사용하지 않아요. 자, 두음 법칙이 뭐예요? 라고 얘기하는 중삼 있으시다면 제가 잠깐 알려드리면 두음, 머리 두 소리 음자입니다. 머리에 오는 소리, 특히나 이제 한자음에서요. 니은이나 리을과 같은 아이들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자, 우리는 이은이나 아, 리을은 니은으로 이렇게 쓴다는 거야. 그래서 여자 아니고 여자라든가, 그쵸? 우리가 노동 아니고 노동이라고 쓰는 것들인데요. 자, 이런 게 두음 법칙. 요거는 남한에서는 그걸 사용한다더라. 그런데 북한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북한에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니은을 그냥 니은으로 쓰고 리을을 그냥 리을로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사적 녹두지짐 노동과 여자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남한 말보다 북한 말이 조금 더 강한 악센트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우리는 여자, 걔네는 여자. <laughs> 우리는 역사적, 걔네는 역사적이라고 얘기해서 그래요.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두음 법칙이라는 단어의 의미 기억해 주시고요. 두음 법칙, 남한은 쓰지만 북한 안 쓴다는 거.